자, 융성의 삼 분 주식 구월 십삼일 금요일 융성의 김익현입니다. 금투세 관련해가지고 따끈따끈한 최근 소식을 전달받아서 공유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저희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칠월에도 말씀드렸고 구월에도 말씀드렸고 금투세는 죽었다 깨어나도 실행되기 어렵다라고 여러 번 강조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제 유튜브나 혹은 제 프로필을 보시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면서 민주당의 전현직 의원들 그리고 이제 뭐 관련 보좌관들과 뭐 여러 친분이 있습니다. 뭐 최근에 그분들과 얘기를 하면서 뭐 금투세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서 공유 드려봅니다. 자, 현재 구월 십삼일 현재 민주당 내부의 금투세 관련 의견은 실행이 불가하다는 의견에 확정적으로 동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민주당 국회 기획재정위 소속 의원이 열다섯 명입니다. 이 중에 아홉 명은 실행 불가, 그리고 네 명은 의견을 유보한 상태고, 그리고 이제 두 명이, 두 명이 이제 실행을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아마 임광현이야 진성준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 합니다. 자, 그리고 최고위에서도 이언주 의원을 필두로 실행 불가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중요한 부분, 민주당의 수도권 의원 모임이 있습니다. 이 백이 명 정도가 들어가 있는 방인데 얘네가 지금 상당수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마 이 수도권 같은 경우는 그 표 차이가 삼 퍼센트 차이이기 때문에 어, 금투세가 실행이 되면 자기 지역구가 이렇게 힘들지 않겠느냐라는 정치적 판단인 것 같습니다. 어, 국회의원들이 자기 지역구 표 냄새는 잘 맡으니까. 자, 그러면 유예냐 폐지냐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의 약간 의견 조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주말에 민주당 A 의원이 일 년 유예론을 가지고 나옵니다. 일 년을 유예를 하는 것이 어떠냐라는 의견에 대해서 민주당 최고위와 지도부에서는 그럴 바에는 지금 하지 왜 일 년을 유예를 하느냐, 뭐 이게 실제 대화입니다. 이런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하여 일 년 유예론은 지금 사장된 분위기고, 그러면 이전처럼 이 년 유예론이 어떤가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지금 조율되고 있습니다. 헌데 이 년 뒤에는 아, 아시다시피 대통령 선거 직전입니다. 음. 대통령 선거 직전에 금투세를 가지고 나온다? 이거는 대통령 선거를 말아먹겠다는 얘기죠. 아마 금투세 실행은 어려울 겁니다. 어. 이 년 유예론은 금투세 폐지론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서 말하면 최소 다음 대선까지는 금투세 실행이 어렵다. 이렇게 저는 어, 그 의견을 이렇게 이제 공유를 드리고요. 자, 금투세 폐지나 확정이 가시화되면 우리나라 증시는 코스피 최소 삼천이백, 코스닥 최소 천을 향해서 달려갈 것입니다. 음. 다시금 강조드리지만 지금 조선의 증시는 상승장, 상승장 초입입니다. 이상입니다.